가음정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나고 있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자들에게 사랑을 고백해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박수 치며 노래하리라. 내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이 제목 가지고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친구들, 이 그림을 보세요. 처음 세상은 어땠을까요? 어두컴컴 어두워요. 조용조용 고요해요. 처음 세상에는 아무도 없었대요. 하지만 딱 한 분 계셨지요. 캄캄했던 처음 세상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만 계셨어요. 쉿. 처음 세상은 조용했어요. 조용한 처음 세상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반짝반짝 환한 빛이 생겼어요. 물이 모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뭉게뭉게 하늘이 생겼어요. 땅이 드러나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콩콩콩 땅이 생겼어요. 땅은 식물을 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파릇파릇 식물들이 생겼어요. 모두 하나님 말씀 따라 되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해와 달과 별이 땅을 비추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쨍 하고 해가 떴어요. 밤에는 달과 별이 떴어요. 물은 물고기를 내고 하늘은 새를 내라. 땅은 동물들을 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바다에 꼬물꼬물 물고기가 생겼어요. 훨훨 나는 새도 생겼어요. 시끌벅적 동물도 생겨났어요. 마지막으로 사람도 만드셨어요. 모두 하나님 말씀 따라 되었어요.
우와! 아름다운 세상이 생겨났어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 말씀 따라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누구실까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아주 기뻐하셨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볼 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을 우리 친구들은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